지금 대림역 방향으로 가는 외선 순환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The Outer Circle Line train headed for Daerim Station is approaching.
이번 역은 대림, 구로 디지털 단지, 신대방, 신림, 공천, 서울대 입구, 낙성대, 사당, 방배역입니다. 서초, 교대, 법원, 검찰청역입니다. 이번 역은 강남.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이번 역은 역삼, 이번 역은 선릉, 이번 역은 삼성, 종합운동장, 신천, 잠실, 잠실나루역입니다. 이번 역은 강변, 구의, 건대 입구, 성수. 이번 역은 뚝성, 뚝뚝뚝성, 한양대, 왕십리, 상왕십리, 신당, 동대문 역사, 문화공원,
History and Culture Park.
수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을지로 4가, 을지로 3가, 을지로 입구. 이번 역은 시청, 이번 역은 충정로, 이번 역은 아현, 이대, 신촌, 홍대 입구,
前方到站是홍대 입구站。
합정, 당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영등포구청, 문래,
This stop is 신도림, 신도림.
대림, 구로 디지털 단지, 신대방, 신림, 공천, 서울대 입구, 관악구청, 낙성대역입니다. 이번 역은 사당, 방배, 서초, 교대. 이번 역은 강남, 역삼, 선릉, 삼성, 종합운동장,
This stop is 신천.
이번 역은 잠실, 잠실마루, 강변, 구의, 건대 입구. 이번 역은 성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ongsu, Seongsu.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branch to Sinseol-dong.
외선 순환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뚝성, 한양대, 왕십리, 상왕십리, 신당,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을지로 4가, 3, 3, 3가, 을지로 입구, 시청, 충정로, 아현, 이대, 신촌, 홍대 입구, 합정, 당산, 영등포구청, 문래, 신도림역입니다. 이번 역은 대림, 구로 디지털 단지, 신대방, 신림, 공천, 서울대 입구, 낙성대, 사당, 방배역입니다.
신도림.
서초, 교대, 강남, 역삼, 선릉, 삼성, 종합운동장, 잠실, 잠실나루, 강변, 구의, 건대
This stop is Sincheon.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입구.
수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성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뚝성, 한양대, 왕십리역입니다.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 간격이 넓으므로 열차를 타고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angwangsimni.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다음 역은 신당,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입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ngdaemun History and Culture Park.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을지로 4가, 3가, 이번 역은 을지로 입구, 이번 역은 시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충정로, 아현, 이대. 이번 역은 신촌, 홍대 입구, 합정, 당산, 영등포구청, 문래, 신도림역입니다. 대림, 구로 디지털 단지, 신대방, 신림, 공천, 서울대 입구, 관악구청, 낙성대역입니다. 이번 역은 사당, 방배, 서초, 교대. 이번 역은 강남, 역삼, 선릉, 삼성, 종합운동장,
This stop is Shincheon.
이번 역은 잠실, 잠실마루, 강변, 구의, 건대 입구. 이번 역은 성수, 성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ongsu, Seongsu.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branch to Sinseol-dong.
외선 순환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뚝섬, 한양대, 왕십리, 상왕십리, 신당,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을지로 4가, 3, 3, 3가, 을지로 입구, 시청, 충정로, 아현, 이대, 신촌, 홍대 입구, 합정, 당산, 영등포구청, 문래, 신도림. 고객 여러분, 국가정보원은 간첩, 좌익사범, 국제범죄, 테러, 산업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 상담을 위한 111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111번입니다. 이번 역은 대림, 구로 디지털 단지, 신대방, 신림, 공창, 서울대, 낙성대, 사당, 방배, 서초, 교대, 강남, 역삼, 선릉, 삼성, 종합운동장, 신천, 잠실, 잠실마루, 강변, 구의, 건대 입구, 성수, 뚝섬, 한양대역입니다.
진동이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왕십리, 상왕십리, 신당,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을지로 4가, 3가, 입구.
마모나크 시청
이번 역은 충정로, 아현, 이대,
이대.
This stop is Shinchon, Shinchon.
신촌. 이번 역은 홍대 입구, 홍대 입구역입니다. 다음 역은 합정, 합정. 이번 역은 당산, 당산역입니다. 이번 역은 영등포구청, 영등포구청역입니다. 이번 역은 문래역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인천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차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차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더 새롭게 더욱 멋지게 언제나 풍요롭고 아름다운 생활, 오늘의 행복과 내일의 꿈을 이어주는